그, 뭐야, 너무 쉬운데 이번 건? <laughs> 이거 약간 얼룩말이 아니라 상처받은 <laughs> 공룡 같은데. 아우, 쉽, 쉽게 갔네요.
아, 얼룩말이었구나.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아, 이거 잘못 쓴 줄 알고.
어, 음.
얼룩말.
오.
아, 어떡하지?
<laughs>
얼룩말 아버지를 닮은 공룡.
오. 아, 귀여워.
잘 그렸다.
카네이션 달아줬어.
무늬만 가족.
무늬만 가지고.
아, 이래서 무늬만 가죽이 나온 거구나.
무늬만.
거 아닌가? <laughs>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봐, 나 보던지, 나 보던지, 나 보던지. 어! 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자, 여기 식서바 그런 모습입니다. 저거 풍, 와, 풍선! 풍선, 풍선. 터트리면 저거 템 나오는 거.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린 거지? 와우. 어, 여기 앵무새가 있는데? 야곱이야? <laughs> 이거야.
비엠더블유 안 가고 치킨 사먹고 말지.
나 이거 뭔지 알아. I'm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I'm on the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아, 얼굴은, 아, 얼굴은 여기야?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next level. 아, 난 정말 바보 같아요. 제게 여자로서의 매력이 없는 걸까요? 그, 네. 네. 하지만 남자는 세상에 많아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도 분명 있을 거야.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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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을 응원해줄래요? 아니요? 아니요?
당연히 누구야? 토끼다 이거.
놀이공원을 탈주하는 토끼 모양 범퍼카.
자, 이거 뭐 할 수가 없죠? 어, 이거 잘 그렸다. 이거 보니까 잘 그렸네. 일단 나사 같진 않아 여기가.
도심 탈출 토끼.
아, 이거 도심 아닌데, 이거 놀이공원인데. <laughs> 아니, 야, 놀이공원인데.
도끼를 들고 도시를 떠나는 토끼.
<laughs> 아, 이거 보찜이잖아요. 이게, 이게 어떻게 토끼야?
도끼를 들고 도시를
아니, 떠나는 거잖아요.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미용실을 하는 거야. <laughs> 아, 사스케. 아, 사스케.
대도시를 정복하기 위해 사냥을 떠나는 근육질 살인 토끼.
아.
팀플 무임승차하는 정갈.
와, 어려운데? 이거는 저건가 보다.
님 이름은 뺄게요.
님 이름은 뺄게요. 지네인데 아무리 봐도.
조별과제 빌런.
어, 그래도 좀 느낌 와요. 느낌 와요. 아, 조별 과제를 조별로 표현했어요.
네 명이 있는데 한 명이 갑자기 욕한다.
아, 욕하는 것 같아. 아, 그러네.
씨.
한 명은 꼭 악질이 있다.
<laughs> 후자케루나. 젠장, 웃기지 말라고. 그 녀석 그 누구보다 야구를 좋아하는 녀석이야. 그런 녀석이 갑자기 야구를 관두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후자케루나. 어, 약간 이런 느낌. 그죠? 분명 그 녀석 혼자서 아파하고 있었을 거야. 그 녀석 남들에게 말 못할 사정으로 혼자 아파하고 있었을 거라고. 우리 그 녀석을 그 녀석을 구해줘야 돼. 혼자 울고 있어. 그 녀석을 구하러 가자. 어, 가자. 이 느낌. 음, 없죠? 출발. 출발해버려. 그렇지. 이번 정류장은 지옥, 지옥행 열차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This stop is hell, hell. The door is nowhere, nowhere. 제정방장시 지옥, 지옥. 아, 세와 지오쿠 에키데스. 자, 다음 역은 청량리, 청량리역입니다. 어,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너무 빠르다. 어, 잠깐만, 청량리 멈춰!
청량리 왜 이렇게 금방 와? 청량리 멈춰! 자, 청량리는 없던 얘기로 한다. 너희들은 포로가, 너희들은 인질이 됐다. 정부가 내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시 모두 죽게 된다. 어... 아, 요구사항을 생각을 안 했네. 나에게 매일 분바 스틱을 보내줄 것. 나에게 나에게 제이나라 다이아 십오만 개 지급할 것. 이상이다. 자, 여기가 청량리인 것 같은데? 여기가 청량리인 것 같은데? 아! 아! 멈춰! 스파이더맨 도와줘!
부장님 매일 부장님 열차 타는 곳이 청량리예요. 나요.
아, 우리가 청량리에서 시, 출발했어? 여기 신설동이야?
청량리발이라고요. 키키키읒 맨 처음 역이 청량리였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럼 돌아갑니다.
청량리는
자, 청량리 갑니다. 청량리, 청량리 갑니다. 간다 그럼 가. 말해주고, 오케이. 회색, 회색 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색 출발. 회색 한 번 더, 회색 한 번 더. 자, 회색 한 번 더.
오케이.
이거 한 번 더?
예, 한 번 더. 그리고 회색 계단 삼 층 하세요.
오,
오케이. 회색 계단 삼 층 하시고.
초록색.
어, 초록 가세요, 초록. 자, 나머지, 나머지 다 손 떼.
오이, 오이.
나머지 다 손 떼. 움직이면 안 돼. 이 각이 좋아요.
Stop.
오케이, 스탑. 기영이 채팅 그만. <laughs> 자, 오이 뛰세요.
Okay.
오, 오, 좋아, 좋아. 어, 먹었다.
어, 어.
오!
자, 이러면, 이러면 넘, 넘어갈 필요 없는데, 안전하게 일단 오이부터 문 열자. 오이부터 문 열어요. 자, 한 번은, 한 번은 넘어야 돼요.
오이 점프, 오이 점프.
자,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아, 너무 긴장돼요.
<laughs> 자, 심호흡, 심호흡. 긴장하지 마.
교관님, 너무, 너무 긴장돼요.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말고.
너무 긴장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오.
잠깐만, 가지 마! 오, 됐다! 오! 오케이.
오에 들어갔어. 어.
오케이, 오케이. 회색, 회색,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할 수, 괜찮아요? 잠깐만, 잠깐만, 회색 가지 마봐요, 가지 마봐요. 인터뷰 한 번, 인터뷰 한 번. 지금 아주 큰 도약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인터뷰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나요?
못해요, 못해요.
<laughs> 오케이, 그럼 기다려, 그럼 기다려, 그럼 기다려.
오케이.
그러면은 라님이 넘어가서 계단 만들어줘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라님, 네네네. 예, 옐로 떨지 마.
그만님 떤다. 그만님 떤다.
옐로 떨면 안 돼. 옐로 떨면 안 돼.
할 수 있어.
옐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옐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큐가님 할 수 있어.
교관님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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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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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오케이.
올라, 올라가고, 오, 오케이.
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영이, 기영이.
Okay.
자, 기영이 우리 하나씩 밟고 가면 되겠다.
어, 밟기만 하면 돼.
자, 기영이, 기영이를 위한, 기영이를 위한 돌계단이.
No. Sorry. No. Sorry.
<laughs> 왜, 뭐가 소리야, 기영.
No.
뭐가 no야? 가! 뭐가 음, 푸좀 한 달 살기 오늘 진짜 무조건 오늘로부터 시, 오늘 만든 캐릭터로 한 달 살 것입니다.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늘의 캐릭터는 절대 죽지 않고 한 달 동안 살아가지고 어, 푸좀 졸업을 할 것입니다. 그것을 알, 알면 됩니다, 여러분.
김 아예 그만 가죠.
어, 김 한 달? <laughs> 자, 이름을 일단 오래 사는 이름을 좀 검색을 해가지고 네이버에 오래 사는 이름, 이 주식이네 이런 게 있네요, 여러분.
좋아.
이름 개명하고 싶습니다. 어, 개명 아니고 개명. 건강하게 오래 사는 이름으로 개명 부탁드립니다. 자, 성명학 박사 우주신님, 이름 무료로 곤란합니다.
칠 개월.
<laughs> 아, 질문과 답이 정말 환상의 호흡이네요. 아, <laughs> 오십칠 년 동안 갈고 닦은 걸 그냥 드릴 수 없어요. 어, 오래 사는 이름이 뭐가 있을까? 합자면은 만 팔천 년인가?
김 무료 곤란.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괜찮아. 지금 그냥 긁힌, 긁힌 거야. 그냥 별일 아니야, 별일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봤슈. 내가 물린 거 똑똑히 봤슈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골추가 왜 죽어, 그지?
고속이 메스껍고 열이 나고. 어? 나 이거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안, 안 그래, 안 그래. 괜찮아. 별일 아니야, 별일 아니야. 안 죽어. 얘가 왜 죽어? 내가, 내가 왜 죽어? 어? 골초, 골초가 죽을 리가 있나? 이렇게 건강하게 매 시간마다 담배도 피고, 일곱 시간마다 담배도 꼬박꼬박 피워주고. 술 먹자, 술 먹자. 저 사람들 말 듣지 마. 저 사람들 말 듣지 마. 넌 안 죽어, 골초야. 응?
빨리 감기를 할수록 감염 속도가 빨리 감기됩니다.
응? 저 사람들 말 듣지 마. 다, 너 안 죽어, 골초야. 너가 왜 죽어? 어? 너가 왜 죽어?
그래 골초야, 너 안 죽어. 그냥 좀비가 되는 것뿐이야.
골초야, 여기 밝은 집에서 쉬자. 이상한 말 듣지 말고. 종이에다가 뭐 쓸 수 있나? 와, 기록할 수 있어. 펜이 있어가지고. 칠월 십구일. I feel strange.
해보고 속 안 좋은 거 보니까 사람이네요. 좀비면 군침이 딱 돌 텐데.
Something wrong with me.
I want, I want live forever.
I'm here.
I will survive. Uh, if, if you read this, I'm dead. 아니야, 아니야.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I will survive. 어, 살면서 내가 두개골에 얹어볼 머리 중에 가장 예쁘게 하고 나오지 않았나. 어, 사진 찍으러 갔는데 이거랑 이거 안 하면 좀 서운해요, 여러분. <laughs> 이 이벤트 뭐야? 이 미소 잃지 않는 선바님이 되길. 동물, 동물농장. 선우야, 이제 원장님 말 잘 들어야 된다. 이제 행복하렴. 다음.
말을 타고 있는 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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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이게 이제 거북이 위 거북이 됐구나.
새끼를 등에 이고 행복한 거북이.
그러게, 이거 누가 봐도 거북이 같긴 하네. 말 같진 않아, 일단. 거북이 같지도 않긴 한데.
거북이의 애기 거북.
아, 잘 그렸죠.
땡뼈대 아기 거북 업고 가는 어른 거북.
아, 이것도, 아, 이 쓸데없는 디테일 때문에 이게 해가 계속 이제 따라온다. 아, 이제 땀까지 나, 이제. 큰일 났다.
작은 거북이를 업고 뜨거운
아, 이상해졌죠?
자라를 등에 업고 불길을 달리는 거북이와 나의 불타는 질주.
아, 오케이. 마이너스 오십 점. 아, 잘 그렸네.
사료를 개걸스럽게 먹는 배가 불룩한 고양이.
그죠? 잘 왔잖아. 와, <laughs> 이 가필드인데, 이거? 너무 가필드인데?
사료 먹는 가필드.
<laughs> 이거 너무 가필드인데?
사료 먹는 가필드 고양이.
왜 이렇게 다급하냐고요? 제가 저번에 해보니까 이게 진짜 빨리 녹는다는 걸 알았어가지고.
이미지가 상황극하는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지금 뭘 더 추가하면 망하겠죠? 그냥 먹어야 되냐? 어, 먹어야 되나? 이 상태로 이제 더 이상 더 좋아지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저 마음이 급해서 오타예요, 여러분. 그 점 하나 오타 났어요. 죄송합니다.
그거 거꾸로 든 것.
그리고 또 피티쌤이 막 경악하시는 사건이 있어요. 제가 물은 잘 먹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삼다수통 꺼내가지고 이렇게 미지근한 거 먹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미지근한 물 드시는 거요? 아, 그 미지근한 게 어, 몸에 좋다고 잘하신다고 원래 좋아하세요? 이랬는데 제가 아니요? <laughs> 아, 그러면 건강 때문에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냉장고에 넣기 귀찮아서 이러니까 피티쌤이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우와, 막 놀라가지고 그렇게 살면 안 돼, 약간 이런 눈으로. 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